해가 엄청 쨍쨍한데 눈이 내리고 있어. 아이거 어떻게 보여지나? 그냥 보이나? 봐봐 이거 뭐 떨어지지? 검은색 백경에아 오늘은 오늘 그 같이 일하는 애 중에 한 명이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파티 갈라고 생일 파티. 전에 그좀좀늦 그게 좀 늦은 저녁이어서 중간에 친구도 한번 보고. 중심같은 t t c 야 아니 뭐한 10정거장 오는데 뭐 시간이 뭐 한시간 만이 걸려 한시간만이 이게 뭐야? 스타벅스 <목소리> 들어가서 시간 좀 때우다가 가야겠다, 이제. 시간이 익었어. 아, 가왔다. 아, 여기 동네가 으스대 아무것도 없어, 뭐가. 지, 바란스. 털케시카슨 앤바. 와, 사람 엄청 많네? 읽을 수가 없어. 여기 엄청 비싸. 세법이 하나에 24불이야. 연주도 할 건가 봐. almost everything we have. So i think that's <laughs> interesting Şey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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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추천해 주는 거 시켰는데 안에 고기 들어것 같고. let that 갔다가 이제 집 가고 있는데 와.. 조금만 늦었으면 나리 서비스 할뻔 했네 그냥.. 그냥 집에 못갈뻔 했네 못포타야될뻔 했어 이쪽 방향은 마지막 막찬가봐 다행이네